장치를 낄 때 통증이나 입마름, 침 분비가 증가하는 이런 증상들이 생길 수 있는데, 하지만 유의 깊게 보셔야 하는 증상은 딱딱 소리만 나고 통증이나 입 벌리거나 씹을 때 불편감이 없다고 한다면 조금 지켜볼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턱 디스크가 앞으로 빠져서 나는 소리일 수 있기 때문에 턱관절 질환 진료를 보는 치과에 내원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. 장치를 낄 때 통증이나 입마름, 침 분비가 증가하는 이런 증상들이 생길 수 있는데, 사실 이런 것들은 장치를 쓰면서 적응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. 하지만 유의 깊게 보셔야 하는 증상은 교합의 변화입니다. 턱관절 장치의 종류에 따라서 특정 치아의 힘이 집중이 될 수가 있는데, 계속 집중된 상태로 놔두게 될 경우에는 치열이 변화할 수 있고, 이것은 추후에 또 다른 치료를 하셔야 되는 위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턱관절 치료를 쓰는 중간에 양상이 좀 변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드신다고 한다면 장치의 사용을 멈추고 치과로 내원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비교적 얼굴이 위아래로 길고 아래턱이 작으신 분들이 턱관절 질환이 생겼을 때 부작용이 조금 더 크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치과에서 엑스레이를 찍어 보셨을 때 아래턱이 좀 약하다고 들으셨던 분들이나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아래턱이 좀 작거나 뒤로 들어가 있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턱관절 질환에 대해서 조금 더 유의 깊게 관찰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턱관절 치료의 목표는 턱관절과 주위 근육의 병적인 상태를 완화시키는 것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얼굴 비대칭을 턱관절 치료로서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는 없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턱관절 질환이 한쪽에만 발생해서 얼굴 비대칭이 발생했다고 한다면 턱관절 치료를 통해서 어느 정도 얼굴 비대칭을 완화시킬 수는 있겠습니다.